동국대 건학위원회가 동국발전을 위해 마련한 미래불자 육성장학에 전국 사찰들의 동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양 삼막사도 열 명의 학생에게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학교법인 동국대 건학위원회가 출범 이후 핵심 사업으로 추진하는 지역 미래불자 육성 장학이 여러 사찰의 동참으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건학위원회는 지난 칠 일 동국대 서울캠퍼스 내 위원회 회의실에서 안양 삼막사 미래불자 육성장학 증서 수여식을 열고 재학생 열 명에게 총 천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장학사업에 힘을 보탠 삼막사 주지 성무스님에게 학교 측이 감사를 표하자 스님은 오히려 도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기쁘다고 화답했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성무스님에게 장학증서를 받은 학생들은 감사편지를 통해 어려운 시기에 받은 도움으로 사회에 나가 다른 이들을 돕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장학생에 선발된 것은 마치 막막할 때 누군가 내밀어주는 손을 잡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더욱 많은 것을 베풀 수 있는 사회인으로 성장해서 선한 영향력과 불교의 가르침을 널리 전파할 수 있도록.
동국대 건학위의 미래불자 육성장학은 지난해 십일월 포항 원법사 장학회가 일 호로 참여한 뒤 이번 삼막사까지 동참하며 오 개월 만에 전국 일곱 개 사찰이 후원하게 됐습니다. 한 사찰이 열 명의 학생에게 각각 백만 원씩 장학금을 지원하는 것으로 해당 지역 출신 인재를 육성한다는 점에서 조금씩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에는 원법사 장학회로부터 장학금을 받은 학생들이 방학 기간을 이용해 직접 원법사에 찾아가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훈훈한 감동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사찰이었는데도 너무 큰 환영과 함께 저희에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장학회 일이 아니더라도 원법사를 자주 찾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고요.
지역사회에서 십 년 넘게 장학사업을 해온 원법사 장학회 이사장 해운 스님도 감사 문자나 전화는 받아봤지만 학생들이 직접 찾아온 건 처음이라며 반색했습니다.
장학 사업을 저희가 한 지 십오 년째인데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직접 인사하러 찾아온 거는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해나갈 건지 또 취업 계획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고.
다음 주에는 조계종 제오 교구 본사 법주사가 미래불자 육성장학에 동참하며 동국대 재학생들의 학업 매진에 힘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